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9월 29일에 열리는 메이저리그 오전 1시 35분 신시내티 대 피츠버그, 오전 7시 40분 캔자스시티 대 디트로이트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먼저 신시내티 대 피츠버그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피츠버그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신시내티는 현재 60승 95패의 성적으로 순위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피츠버그는 57승 97패의 성적으로 현재 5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 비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내티는 세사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입니다. 세사는 4승 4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방어율 4.78, 그리고 피안타율 0.262, 승률은 0.500입니다. 피츠버그는 윌슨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입니다. 윌슨은 3승 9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방어율 5.95, 그리고 피안타율 0.299, 승률은 0.250입니다. 양팀 공격력과 수비력 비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시내티는 득점 4.1, 안타 7.9, 그리고 타율 0.237을 기록하고 있으며 실점 5.0, 실책 0.5, 그리고 방어율 4.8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피츠버그는 득점 3.6, 안타 7.3, 타율 0.21을 기록하고 있으며 실점 5.1, 실책 0.7, 방어율 4.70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14일에 열린 경기 6대1로 피츠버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14일에 열린 경기 1대0으로 피츠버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15일에 열린 경기 10대4로 피츠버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27일에 열린 경기 3대8로 피츠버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28일에 열린 경기 1대4로 피츠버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신시내티의 세사는 지난 등판에서 밀워키를 상대로 4.2이닝 3실점 2자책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으며 패전 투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올 시즌 대부분을 불펜에서 출전했으나 9월에는 선발 로테이션을 도록 잇는 중입니다. 아직 6이닝을 소화한 기록은 없지만 매 경기 5이닝 정도는 잘 책임져 주면서 기본적인 본인의 임무를 다해주고 있는데 다만 주력 구종인 패스트볼 계열 구질이 하락하면서 장타 위험은 상당히 큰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9월 19일 기준으로 하드히트 비중이 39.7%로 허용하는 타구 질 자체가 좋지 못한 모습입니다. 불펜 싸움에서는 완벽히 밀리고 말았습니다. 파머가 3자책을 내주면서 무너지고 말았었는데 볼넷 2개로 만루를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사실상 공짜로 상대에게 점수를 내준 셈이 되었습니다. 스트릭랜드도 피안타를 허용하는 등 출전한 두 선수가 모두 깔끔하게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득점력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팔머와 시아니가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등 타격감이 좋은 선수가 없지는 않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빛나지는 못했으며 수비에서도 실책 2개가 나오는 등 공수 양면에서 실망스러운 모습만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피츠버그의 윌슨은 지난 등판에서 컵스를 상대로 5이닝 2실점으로 호투를 기록했으나 팀이 패배하면서 승리는 거두지 못하고 내려왔습니다. 다만 투구 내용이 아주 깔끔하지는 않았는데 지난 경기에서도 볼넷 3개가 나오면서 여전히 커맨드가 불안했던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 이닝 소화 능력에서도 자연스럽게 두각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고 안타 중 장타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모습입니다. 최근 4경기에서 모두 홈런을 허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타자 친화구장인 PNC 파크에서의 활약을 장담하기는 어려운 투수입니다. 두 경기 연속으로 불펜이 활약해주었던 경기입니다. 3명의 투수진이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으며 크로우가 허용한 안타를 제외하면 출루 자체를 봉쇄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크루즈는 두 경기 연속으로 멀티히트를 기록하면서 당분간 리드오프 자리를 내주지 않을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크루즈에게 밀리는 듯했던 배지환도 9번 선발 출장해 2안타를 기록하는 등 두 선수의 선의의 경쟁 계속될 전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중심 타선에서도 안두하가 3타점을 기록하는 등 각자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충분히 해주었습니다. 윌슨의 올 시즌 페이스가 좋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신시내티를 상대로는 꽤 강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세사가 구속이 줄어든 상태이고 허용하고 있는 타구질이 매우 좋지 못하기 때문에 경기마다 기복이 상당히 심한 것이 사실입니다. 경기에서 보여준 피츠버그의 타격 능력도 무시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라 피츠버그 타자들의 감이 이어질 가능성을 높게 점쳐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천 픽으로는 피츠버그 승과 오버를 추천합니다. 스포츠에 100% 적중률은 없지만 100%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4,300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두 번째로 캔자스시티 대 디트로이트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디트로이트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캔자스시티는 현재 63승 91패의 성적으로 순위 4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61승 92패의 성적으로 현재 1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 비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린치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입니다. 린치는 현재 4승 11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방어율 5.06 그리고 피안타율 0.289, 승률은 0.270입니다. 캔자스시티는 매닝 선수가 선발 투수로 나설 예정입니다. 매닝은 2승 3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방어율 3.43 그리고 피안타율 0.231, 승률은 0.400입니다. 양팀 공격력과 수비력 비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자스시티는 득점 4.0, 안타 8.2, 그리고 타율 0.245를 기록하고 있으며 실점 5.0, 실책 0.5, 그리고 방어율 4.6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득점 3.4, 안타 7.6, 타율 0.230을 기록하고 있으며 실점 4.4, 실책 0.4, 방어율 4.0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팀 최근 맞대결 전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5일에 열린 경기 3대2로 캔자스시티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10일에 열린 경기 10대2로 디트로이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11일에 열린 경기 8대4로 디트로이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12일에 열린 경기 0대4로 캔자스시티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9월 28일에 열린 경기 3대4로 디트로이트가 승리 가져갔습니다. 캔자스시티의 린치는 지난 등판에서는 미네소타를 상대로 4이닝 1실점을 기록하고 마운드에서 내려갔습니다. 딱히 부진한 내용은 아니었지만 여전히 이닝당 투구수가 많다는 단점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커맨드가 아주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스트라이크와 볼의 차이가 꽤 크고 피출루도 많아 이닝을 길게 소화하는 데는 어려움이 많은 모습입니다. 지난 경기 이전까지 3경기에서 모두 2개의 홈런을 맞는 등 피홈런도 심심찮게 허용하고 있는 타자입니다. 홈인 카우프먼 스타디움이라면 모를까 친화구장인 디트로이트 홈에서는 호투를 장담할 수 없겠습니다. 불펜이 경기를 망쳤다고 볼 수 있던 경기였습니다. 미시에위치의 끝내기 점수는 연장 승부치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참작 여지가 있지만 콜맨이 8회 3점을 곧바로 허용하면서 동점이 되어버린 것이 아쉬웠습니다. 원정에서 약했던 그레인키가 7이닝 무실점의 훌륭한 피칭을 했기 때문에 불펜의 활약이 더욱 뼈아팠던 모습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는 시애틀과 역대급 난타전을 펼쳤으나 지난 경기에서는 중심 타선이 다소 부진하면서 이틀 연속으로 활발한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도저가 홈런을 기록했으며 테일러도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등 하위 타선의 감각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디트로이트의 매닝은 웬츠와 선발 로테이션을 바꾸어 이번 경기에서 등판하게 됩니다. 지난 등판에서는 볼티모어를 상대로 5.1이닝 5실점 3사책으로 다소 부진했으며 패전 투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스트라이크 비중이 60%가 안 될 정도로 커맨드가 상당히 흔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올 시즌 커맨드에 따라서 경기 내용이 극과 극 수준이었기 때문에 커맨드가 잡히지 않은 매닝은 평균 이하의 투수라고 보는 것이 옳겠습니다. 다만 화이트삭스와의 경기에서 볼넷을 하나도 내주지 않는 등 꽤 깔끔한 제구 능력을 보여준 적도 있는 만큼 마냥 커맨드가 흔들리는 유형의 선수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올 시즌 홈에서는 출루 억제가 상당히 잘 되고 있으며 평균 자책점도 2.52로 좋은 만큼 반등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불펜 싸움에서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5명의 선수들이 연장까지 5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었으며 이 사이에 타선이 야금야금 점수를 따라잡으면서 역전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역전의 발판을 불펜이 놓아주었다고 해도 무방했던 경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정에서 약한 그레인키를 제대로 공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 아쉬움을 샀지만 그레인키가 내려가자마자 3점을 획득해 동점을 만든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린과 카스트로가 멀티 히트와 4타점을 쓸어 담으면서 팀의 모든 점수를 책임졌고 하위 타선에는 베두가 멀티 히트로 인상적인 활약을 했습니다. 린치가 아직 커맨드가 안정적이지 못한 상황이고 피홈런 문제도 꽤 심각한 상황이라 타자 친화적인 구장인 디트로이트 홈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커맨드가 잡히는 날에는 이닝 소화 능력에서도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호투를 기대해볼 여지는 충분한 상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디트로이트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메이저리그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